울진군 근남면 망양해수욕장 앞으로 나왔습니다. 어, 보시다시피 왕피천 하류가 되겠습니다. 어, 왕피천 하류의 민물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폭이 많이 줄어들었고요. 그리고 보, 지금 계속 한 삼, 사일간의 높은 파도에 의해서 지금 그 모래턱이 이렇게 계속 쌓여져 있습니다. 쌓여져 있고, 그래서 그 모래턱에 의해서 지금 민물이 계속 쪼그라 붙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올라오죠. 자, 민물은 이렇게 내려가고요. 요 앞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. 떨어지고 있고, 저기 앞에 바로 저기 앞에서 모래턱이 생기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. 저기 앞에 지금 파도 올라오는 이 부분에서 모래가 쌓이기 시작하겠습니다. 모래턱이 생기기 시작합니다. 이것도 조만간 전부 어, 모래턱으로 되겠죠. 어, 저 앞에까지 전부 모래턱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한번 비가 오면은 어, 지금 갈매기들이 앉아있는 저쪽 부분으로 해가지고 어, 물길이 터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오늘 한 파도가 한, 한 이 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. 이 미터 정도 돼, 이에서 이 점 오 미터 정도 돼 보이고요. 뭐 물론 투망은 안 되겠습니다. 어. 바람은 남, 어, 남동풍, 남동풍 쪽으로 좀 불고요. 바닷바람은 시원합니다. 시원하고, 어, 민물은 계속 이렇게 쌓이면은 저기 막힐 것 같습니다. 막힐 것 같고, 어, 한 이, 삼 일 정도 계속 이렇게 파도가 치면은 저기는 막히게 되겠습니다. 민물이 막히게 되고, 또 민물이 막히게 되면은 넘쳐서 터지게 되죠. 터지면은 저기 갈매기들이 앉아있는 저 앞쪽으로 해서 그 물길이 새로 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뭐 오늘 이런 경우는 이제 투망이 안 되죠. 당연히 투망이 안 되고, 물빛은 요 정도면은 어, 저 낚시는, 낚시는 어제 정도면 낚시는 괜찮았는데요. 물빛은 어제나 오늘이나 비슷합니다. 물빛은 낚시하기는 참 좋은데, 어, 바람도 뭐 이 정도면은 낚시하는 데는 큰 무리, 라인을 유지하는데, 낚싯줄을 유지하는데 큰 무리가 없겠습니다. 어, 원투 정도도 뭐 괜찮죠. 어, 찌낚시도 약간 바람이 좀 그렇지만은 뭐 해볼만 하겠습니다.
그런데 파도가 좀 이 정도면 좀 높, 높습니다. 방파제 낚시나 뭐 그 정도는 가능하겠습니다. 어제 좋았는데요, 낚시하기에 조건이 딱 맞아 들었는데 빠른 빨리 삼월달이 지나가고 삼월달이 지나가고 사월달이 되면은 어, 투망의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겠습니다. 다행히 어, 저쪽 산중에 보니까 태백산맥 쪽에 보니까 눈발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. 눈발이 안 보이기 때문에 조금 작년과 예년과 달리 조금 일찍 투망 시즌이 어, 열릴 걸로 기대해 봅니다. 물이 이쪽으로 내려가죠. 요 앞으로 내려갑니다. 바로 이렇게 내려가요. 요 앞에서 던져야 되는 겁니다. 자, 이것으로 어, 카드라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물이 여기까지 올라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